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또 전 세계 각지에서 정든 조국을 떠나 타향살이, 타국살이, 객지살이 외롭고 슬프고 어려움도 많지만은 또 오늘도 주님을 섬기고 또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위치, 위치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에 예수님이 비유 말씀 속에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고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분명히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 두 가지 종이 있어요. 하나는 착한 종입니다. 하나는 악한 종입니다. 이 둘 중에 중간은 없습니다. 정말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을 받을 수 있고, 또 우리 성도들이 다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정말 충성되지 못한 것이 있으면은 하나님 이 시간에 용서해 주시고 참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새로 거듭나는 이 메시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착한 종과 악한 종. 자, 착한 것이 좋아요? 악한 것이 좋아요? 네, 똑똑하십니다. 네, 착한 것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사람은요, 똑같은 인생인데 정말 어떤 사람은 너무너무 착해요. 막 티비에 또 혹은 생활 속에 저 접하면서 보고 듣고 하는 데서 아, 저렇게 착할 수가 있을까? 정말 참 막 박수를 보내고 싶고 칭찬하고 싶고, 그런데 또 어쩌면 인간으로 저렇게 금수맛도 못한 어떻게 저렇게 악할까, 그렇게 느끼는 사람들도 없잖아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우리 사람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는 것은 그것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인정해주고 하나님이 착하다고 칭찬해주고 하나님이 더 큰 것을 맡기고 더 큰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케 하는 그러한 주인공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착한 종은 어떤 사람이고 악한 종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크게 세 가지를 본문에서 나누어 생각하겠습니다. 첫째, 여기 착하다는, 착한 종이라고 한 것은 바로 부지런한 자이고 악한 종은 게으른 자입니다. 여기 달란트 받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을 청산을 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그냥 덤벅덤벅 사는 것 같아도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청산하는 날이 있습니다. 그것을 크게 말하면 심판입니다. 또 하나님 여기에서 누구 어떤 인생이든지 크게 살았던 작게 살았던 착하게 살았던 악하게 살았던 청산은 한 날이 오고 하나님이 심판해 주시는 날이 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정말 이 착한 사람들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여기에 보면 다른 거 아니에요. 그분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 명하신 것을 하나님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부지런한 사람이었어요. 어느 정도로 부지런했나? 우리 성경 말씀 먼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육 절 자막을 쳐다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자, 여기 한번 잘 보세요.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게 갔지요? 바로 가서, 바로 가서. 이게 여기에 전체 진마르기 하나 흐르는 방향을 보면 바닷물의 방향을 알듯이 큰 바다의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제자들이 달란트를 받아서 달란트, 어, 달란트를 받은 비유 중에 이 받은 사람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바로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즉시 지체하지 않고 속히 신속하게 이렇게 움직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게으른 사람은 죽는 날까지 붙잡고 아직도 실천 안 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무엇이든지 우리는 옳은 거, 착한 거, 선한 거, 의로운 거, 주에 관한 거, 주님이 명하신 거, 이런 것은 절대로 지체하면 안 돼요. 신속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고 크게 쓰시고 하나님 원하신 사람은 내일로 차차 차차, 제일 사탄의 전술은 바로 차차 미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경 전체를 다 봐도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된 일들은 즉시 순간에 지체하지 않고 부지런하고 신속하고 확실하고 정확하고 액션을 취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그러나 여기 정말 그러나 악한 종은 얼마나 게으른 자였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절대 게으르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 사람들은요, 게으른 사람 치고 잘 되고 축복받는 사람 없잖아요. 우리 신앙인들은 절대 부지런해야 돼요. 응? 여기 정말 바로 가서 즉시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우리 어, 무엇에 우리가 신속하고 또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되느냐, 우리 성경 몇 절만 참고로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자, 우리가 열심을 품는데, 열심을 부지런한데 무엇에 부지런해야 되느냐? 뭐 물론 돈 버는데 부지런하고, 뭐 어떤 사람은 막 화장하는데 열심히 했어요. 시아버지 시신 앞에서도 화장을 해요, 어떤 사람은. 예? 그런데 그런 열심도 좋지만은 우리는 주의 일에 열심히 해야 돼요. 응? 제일 귀한 거, 그 열심의 초점이 어디냐, 풋대가 어디냐, 목적이 어디냐, 그 내용이 뭐냐, 주를 위한 것에 대해서 열심히 해야지. 다른 걸 열심히 아무리 해봐야 그것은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지, 열심을 품는데 정말 막 부지런해야 돼, 부지런해야 돼. 하나님 섬기는 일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보다 배나 더 부지런해야 됩니다. 욥기서 팔 장 오 절에 보면은, 자, 여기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이렇게 했어요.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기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간구는 뭐, 무엇을 말하지요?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기도에 기도에 부지런해야 돼요. 기도에 열심히 해야 돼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고, 항상 기도해야 되고, 아침에도 낮에도 저녁에도 앉고서나 자나깨나 좋은 일이 있을 때도 기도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기도하고, 혼자 있을 때도 기도하고, 대중 쪽에도 기도하고, 항상 숨을 쉬듯이 기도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 기도하게 되면요, 허탄한 생각, 고민, 염려, 불안, 공포, 미움, 시기, 질투, 분노, 억울함, 원통함 막 이런 것들이 오다가도 다 도망가요. 예? 빛이 비치면 어둠이 도망가게 마련입니다. 빛이 없으면은 어, 어둡다가 또 캄캄했다가 철옥같이 어두웠다가 검은방같이 어두웠다가 암실같이 어두웠다가 탄광속같이 그렇게 점점 짙어지는 거예요, 어둠이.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기도할 때만이 기도가 불을 켜고 어둠을 물리칩니다. 기도가 불을 켜고 기도의 불이 붙으면은요, 모든 근심 걱정도 물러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응? 그저 기도한다고 삼 단 논법적으로 접속사, 형용사, 부사, 관사, 토사 붙여가지고 또 강약을 붙여가지고 서론 본론을 따져가지고 그렇게 뭐 시적으로 어, 의구현을 갖춰가지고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기도가 안 되면 그냥 주여만 불러도 돼요. 주여 주여 불러도 하나님 다 알아요. 어? 애기들이 뭐 문법적으로 말해야지 젖 주고 밥 주고 물 주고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주고 업어주고 안아주고 합니까? 그냥 아 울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울면 어이구 배고프구나, 아 울면 아 아프구나. 그 자녀 많이 기르는 분은 전부 다 다 산파 의사가 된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알아요. 하나님은 여러분 신음소리만 들어도요 복음성가 그대로 하나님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기 때문에 그냥 자꾸 주를 찾으면 돼요. 예? 제일 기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예? 그때 하나님께서 그 부지런한 기도 속에 여러분을 기억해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의 차이를 우리 잠언 십 장 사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보면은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예? 그렇다고 자꾸 손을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한다는 게 아니라 우리 정말 뭐든지 열심으로 해야 돼요. 예? 청소를 하나 해도 열심히 하고 막 그냥 어, 부엌에 가서 어, 식사를 하는 것도 막 열심히 하고 뭐든지 뭐든지 죄악이 아닌 것, 선하고 착하고 의롭고 의, 하나님께 영광된 것은 뭐든지 열심히 하는 것이 좋아요. 예? 여러분 교회 오는데도 이렇게 지금 차를 타고 오지만 옛날엔 걸어서 많이 다녔잖아요. 성경 찬송 들고 이거 흑정 저흑정 이거 구경할 거 다 하고, 이게 아주 목적이 지금 마음이 천갈래 만갈래 갈리시는가 그렇지. 하, 오늘 주님 만나는 날이다, 오늘 예배하는 날이다, 예배를 통해서 영육간에 하나님 은총을 입고 하나님 경험 들고, 그러면 오직 예배를 집중해서 막 딴 거 볼 시간도 없습니다. 예? 십리 길, 이십 리 길 막 옛날에 다니면서 우리 장로님 세대 어릴 때 다녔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아파트 길 하나 두고도 버스가 저쪽에 서느냐 이쪽까지 오느냐 간다 안 간다 뭐 이런 거 재산 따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죄송한 일이 많아요. 근데 우리가 정말 무엇이든지 그렇습니다. 무엇이든지 손이 부지런하다는 것은 자기 생활 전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된다. 하나님 범한 정해놓은 법칙입니다. 그냥 공짜로 되어지는 일 없어요. 자기 노력한 것만큼 열매가 맺히는 것이고 노력한 것만큼 성공하는 것이지, 가만히 앉아서 뭐 금 나오라 밥 나오라 그것은 기형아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자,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에도 보세요. 심지어 게으른 자는 먹지도 말라고 했죠. 시작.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여러분 오늘 식사하셨어요? 열심히 일하고 식사했어요? 예? 게으르면서 식사하면 안 돼요. 예? 게으르면 먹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이 성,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응? 하나님이 게으른 자는 얼마나 싫어하면 먹지도 말라고 그랬고, 저는 이보다 더 하나님 경고하신 말씀이 늘 가슴에 뭐냐 하면, 어? 우리가 자기 생활에 하나님이 길을 준 것도 그것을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이기 때문에 잘 활용해서 자기 삶을 위해서도 부지런해야 되지만은 특별히 특별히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절대 게으르면 안 돼요. 응? 극과 극에 하나님 말씀했잖아요. 항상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충성된 자는 생명의 면류관을, 여호와 일을 태만히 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그랬어요. 절대 하나님의 일을 태만히 하면 안 됩니다. 예? 오늘이 내 날이고 내일은 믿지 마세요. 오늘에 충성해야 내일도 연결되는 것이고, 예? 우리는 항상 여호와 일에 모든 힘과 정성과 노력을 다해서 해도 인생이 얼마나 짧은데 하나님께서 충성하는 만큼 축복해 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에도 한번 보세요. 이게 보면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게 보세요. 일을 게으르 하는 사람은 일만 만들고, 그런 분들이 또 끼리끼리 뭐예요? 게으른 사람들은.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들과 이 방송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오늘 그런 분이 하나도 없을 줄 믿습니다. 예, 얼굴 보면 표가 나요. 보면 게으른 사람은. 게으른 사람은요, 눈이 쭉 늘어지고 그냥 뭐 동작도 두꺼비보다 더 느려요 보면. 예? 그런데 이 부지런한 사람은요, 정말 막 눈동자에 빛이 나는 거예요. 하, 머릿속가, 머리가 막 센스지요. 착착착착 돌아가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선한데 센스가 빠른 사람이 있고, 어떤 도둑놈들도 얼마나 센스가 빨라요. 탁탁. 돈이 있다 없다 훔치자 말자.
막 그런데 어, 악한데 우리가 어, 부진하면 안 되죠. 선한데 충성하고, 네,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착한 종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부지런한 사람. 악한 종은 게으른 사람. 자, 그 다음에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착한 종은 일을 남기는 자이고, 일을 달란트 받았는데 다시 다섯 달란트 남겨가지고 주여 다섯 달란트 주셨는데 또 남겼습니다. 얼마나 힘이 나게 했어요. 그러나 게으른 악한 종은 땅속에 받아가지고 묻어놨어요. 묻어놨어요. 하나도 활용 안 하고 묻어놓으면 나중에 썩든지, 묻어놓으면 하나도 이도 남기지 않고 고물이 되든지 폐품이 되든지 돼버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했으면 받은 은혜를 가지고 활용을 하고 열매를 맺고 영광을 돌리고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고 해야지, 달라고만 하고 밤낮 in my pocket in my pocket 그 간수해가지고 있으면 썩고 사장되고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활용을 해야 돼요. 에? 늘 한 말이지만 이 세상에 제일 피곤한 사람이 누구예요? 일거리 없는 사람이에요. 일거리 있는 사람은 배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하는 것 같아도요, 그게 엑서사이즈 운동이 돼요. 오히려 자기에게 유익이 돼요. 어? 뭐 운동 어, 기구 안 사고 안 해도 괜찮아요. 그 막 열심히 하다 보면 다 운동이니까. 계단도 어떤 때는 엘리베이터 타가지고 막 오르내리는 거 좋지만은 한 오 층쯤 되는 데는 걸어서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면요, 그런 사람이 또 장수예요. 보면은. 에? 아, 나 편안하니까 오금이 쑤신다, 허리가 아프다, 두통이다, 복통이다, 관절통이다, 저혈압이다, 고혈압이다, 밤낮 약 먹고, 어? 주사 맞고 얼마나 힘들어요 그게. 그러니까 부지런해야 돼요. 어? 부지런. 일을 남겨야 돼요. 일을 남겨야 돼요. 우리는 일을 남겨야 됩니다. 응? 우리 구역장도 어떤 구역장은 일곱 가정 맡았는데 연말에 가서 세 구역, 네 구역은 까먹고 네 가정은 까먹고 여섯 탕, 세 가정만 남겼다면 안 돼요. 응? 우리 정삼순 권사님 항상 연말에 되면 저한테 목사님 저 한 가정도 맡기지 말고 이름만 하나 더 붙여주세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연말에 막 열일곱 가정, 이십 가정 돼가지고 세 구역으로 나누기도 하고 전도상도 받았잖아요. 키 조그만한 우리 정삼순 권사님. 근데 우리 항상 하나님 앞에 일을 남겨야 돼요. 할렐루야. 맡았으면 거기에다가 일을 남겨서 부흥돼야 되고 많아져야 되고 믿음이 장성해야 되고 큰 열매가 많아야 되고 점점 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쥐가 그냥 창고에 가서 남의 곡식이나 까먹고 밤낮 그런 축내듯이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무엇이든지 참 좀 일을 남기는 자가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 오 장 이십오 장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보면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다섯 달란트를 남겼다. 얼마나 좋아요. 남겼어요. 일을 남겼어요. 한 번 더 크게 시작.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예? 여러분 막 그것을 붙잡고 있었으면 어떻게 다섯 달란트를 남기겠습니까? 받자마자 바로 가서 즉시 이메타리 즉시 가서 나 일을 남겼어요. 그렇게 하니까 일을 남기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부진하니까. 그렇죠? 또 우리 마태 이십오 장 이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겨나이다. 이 멋있는 보고를 또 해서나이 계속 했습니다. 그러나 자 이렇게 했을 때 그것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잖아요. 반드시 주인이 칭찬을 했듯이 주님이 칭찬을 해주시고 주님이 여러분을 축복해 주신단 말입니다. 마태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칭찬한 말씀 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이 사람에게 몇 가지 칭찬하는 것이 있어요. 첫째는 착하다고 했고, 둘째는 충성된 종이라고 했고, 세 번째는 작은 일에 충성했다고 했고, 나중에 네 번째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했다고 했습니다. 주인의 즐거움에. 여기 주인은 우리 신앙생활에 주님의 영광에 여러분들을 참여시켜주고, 주님의 기쁨에 참여시켜주고, 주님의 넘치는 은혜 속에 참여시켜주는 이런 사실을 여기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우리 끝으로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착한 종은 어떤 자였습니까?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막 달란트를 받아가지고 즉시 가서 어, 달란트를 일을 남겨 장사해가지고 또 들고 와서 아 이렇게 주셨는데 남겼습니다. 이것은요, 감사함이 넘쳤어요. 뭐가 넘쳤어요? 여기는 막 감사가 꽉 차 있는 거예요. 에? 그런데, 그런데 악한 종은 막 변명이 많았어요. 아, 당신은 아주 완고한 사람이고 당신은 말이야 심지 않는 데서 거둘 줄 주인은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고. 여러분들 정말 알곡은 고개 숙이고 말이 없어요. 쭉정이 양재기는 요란합니다. 시끄러워요. 근데 변명을 자꾸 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잘못했으면 그대로 팍 잘못했습니다 하고 끝나요. 한 분으로, 어? 한 방으로 끝나야 돼요. 변명을 하면요, 심리적으로 언어학적으로 보면요, 딱 하나를 감추려고 하면 이십 가지를 거짓말이 나와야 된답니다. 한 가지 감추려고 말을 하다 보면 보통 평균이 스무 가지 거짓말을 계속 하게 된다는 거예요. 한 번 거짓말로 끝내야지 변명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여러분들, 다 이 방송 시청하신 여러분들, 어떤 일도 변명하지 마세요. 변명하지 않아야 여러분들이 더 사랑을 받고 존경받. 아, 변명하려고 하면은요, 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이 일을 남기지 못한 악한 종은 그냥 불평을 하고 막 주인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 하나도 없고, 어, 당신은 막 굳은 사람이고 힘지 않은 데서 굳은 사람이고 완고한 사람이라서 두려워서 우리 땅에 묻어놨고, 아, 그게 무슨 변명이 돼요? 이유가 하나도 이유가 안 되잖아요. 그러나 착한 종은 한마디 그런 말이 없이 그냥 당신이 내게 주셨습니다. 이걸 가지고 장사했습니다. 아, 또 배를, 배를 남겼습니다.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받으소서. 이 감사한 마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내가 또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이 말, 아까 말한 대로 얼마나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이런 말입니까? 그러나 악한 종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십오 장 이십사 절 보세요. 여기 있는 변명이 막 나와요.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시나이다. 자, 이게 이 말을 설명을 다 안 하지만은 여기 보면요, 얼마나 핑계가 많고 얼마나 불평이 많고, 아니 받은 사람이 왜 불평을 해요? 감사해야지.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서 우리가 여기까지 살았는데 왜 하나님을 불평합니까? 감사해야죠.
어려워도 내가 그릇이 부족해서 그랬고, 또 여러 가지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기도를 다 못해서 그랬고, 또 내가 채우지 못한 것은 심지 않은 데서 내가 거둘 수가 없는 것이고, 그것을 찾으면 그 다음부터 실천을 하게 되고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착한 종은 주인의 즐거움에 참석하고 악한 종은 이를 갈며 바깥 어두운 데서 통곡함이 있을지어다 하고 여기에 이십육 절 이하에 책망한 비극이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 일생도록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절대 우리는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합시다. 자, 우리 옆에 분에게 아주 막 맹세 각오합시다. 부지런하게 살아갑시다. 부지런하게 살아갑시다. 부지런하게 살아갑시다. 또 두 번째는 절대로 일을 남기는 자가 되고 그 귀한 거 묻어두지 마시고 왜 직분을 맡아서 묻어두어요? 얼마나 귀한 것인데, 얼마나 하루하루가 귀한 날이고, 여러분들 정말 열매를 맺어야 돼요. 열매 맺어야 돼요. 열매를 맺어야 돼요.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왜 귀한 것 맡아서 열매로 맺고 땅에 묻어둬요? 왜 주인 것을 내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과 내 것이 아니에요. 주인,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의 것을 묻어두면 안 됩니다. 우리는 정말 옆분하고 약속합시다. 일을 남기고 삽시다. 열매를 맺고 삽시다. 부흥시키십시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는 착한 종은 어떤 자요? 감사함이 구절구절 넘치고 있고, 악한 종은 불평이 구절구절, 원망이 구절구절, 핑계가 구절구절. 우린 그렇게 인생을 살면 안 돼요. 정말 오늘 여러분 옆분에게 우리 감사가 넘치게 살아갑시다. 감사가 넘치게 살아갑시다. 감사가 넘치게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같이 이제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가슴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을 오늘까지 이 한 해 오십이 주를 지켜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탤런트를 맡겼는데 우리 재능대로 맡겨준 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말씀의 심판을 받아봅니다. 정말 우리가 착한 종인가 악한 종인가, 아버지여 우리가 너무 부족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착한 종이 되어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착한 종으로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새 힘을 주시옵소서. 새로운 삶의 결단을 우리 심령 속에 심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